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에서 아시아태평양 지역 국가의 암 사망률을 조사한 결과 우리나라가 암으로 인한 사망률이 인구 십만 명당 백육십일 명에 달했다고 발표됐다. 그중 큰 증가율을 보이는 대장암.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발표한 조사에 따르면 위암, 갑상선암에 이어 삼 위로 가장 많이 생기는 암으로 대장암이 선정, 매년 십이 퍼센트의 증가율을 보이고 있다. 육류 등 지방의 섭취가 증가하는 서구식 식단으로 점점 급증하는 대장암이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건강충전 행복주치의의 김경진입니다. 하루 일과에 지친 직장인들에게 과장님의 한마디. 오늘 삼겹살에 소주 한잔 어때? 어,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 지친 사람들에게 매우 반가운 한마디가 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요즘 현대인들의 육류 섭취가 증가하면서 꼭 체크해봐야 할 질병이 있습니다. 바로 선진국형 암이라고 불리는 대장암인데요. 오늘은 최근 들어 급증하고 있는 대장암에 대해 알아봅니다. 대장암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평소 올바른 식습관, 평소 규칙적인 운동, 또 정기적인 검사가 중요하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지만 바쁜 하루하루를 살다 보면 계획한 대로 실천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은데요. 대장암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주실 오늘의 행복주치의를 소개합니다. 네, 선생님 일단 이 대장암이 무엇인지 설명 좀 해주시죠.
음, 대장에 생기는 암을 말하죠.
네.
에, 대장은 대개 네 층으로 되어 있는데 제일 안쪽, 즉 점막에서 발생한 암을 대장암이라고 합니다.
네. 음.
한국에서 지금 아주 급속도로 대장암이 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어, 경제 발전에 따른 식생활의 서구화 같습니다.
전체 암 환자의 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대장암은 오십 대 이후 남성에게 많이 발생하고 있으나 최근 환경적인 요인으로 인해 젊은 연령층의 발생 빈도가 높아지고 있다. 가장 큰 원인은 식생활로 동물성 지방 및 단백질의 섭취가 점점 증가되고 있어 앞으로 대장암에 대한 증가율은 더욱 높아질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는 암이다.
지난 십 년간 가장 많이 증가한 암이 대장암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과연 그 증상은 어떻게 나타나는 걸까요?
대변에서 원래는 피가 나와서요.
예, 제 아랫배가 조금 피곤하고, 그 이제 배소 자주 가고 싶으니까.
암 덩어리가 생기니까 이게 커지면서 일단 구멍이 좁아지지 않습니까? 좁아지니까 대변의 굵기가 가늘어지겠죠. 네. 그리고 이게 커지면서 또 거기에서 출혈을 해요. 그러니까 혈변이 나오겠죠. 요런 것이 대개 좌측에 있는 대장암의 증상이고, 특히 이 암이 직장에 생겼을 때는 대변을 보고 나서 또 화장실에 가고 싶어요. 그런 불완전 배변감, 이게 아주 특징적으로 나타나고,
대장암 진단을 위해서는 이를 확진하기 위해 다양한 검사를 실시한다. 대변 잠혈 반응, 수지 직장 검사, 대장 조영술, 대장 내시경, 씨티, 엠알아이, 항문 초음파 등의 검사를 실시. 대장암의 경우 조기에 발견해서 수술을 할 경우 생존율이 구십오 퍼센트가 넘는 착한 암이지만 초기에는 특징적인 증상이 크게 나타나지 않아 병이 어느 정도 진행된 다음에 발견되는 경우가 많다. 따라서 오십 세가 넘으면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는 것이 좋다.
대장 내시경을 해서 병소가 발견되면 조직검사부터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조직검사가 암으로 밝혀지면은 어, 직장인 경우에는 엠알아이, 그 다음에 대장인 경우에는 씨티, 전산화 단층 촬영, 그리고, 어, 페트씨티까지 전반적인 수술 전에 검사를 다 해서 우선 수술 전에 병기를, 병기를 알려고 노력을 합니다. 네. 과거에 배를 길게 개복을 해서 하던 개복 수술과, 그리고 약 한 십 년 전부터 굉장히 지금 발달하고 있는 복강경, 복강경 대장절제술, 그리고 아주 최근에, 어, 사용되고 있는 로봇 수술, 이렇게 있는데,
대장암 복강경 수술은 배를 개복하지 않고 복부에 일 센티미터 정도의 작은 구멍을 내고 그 안으로 카메라와 수술기구를 넣어 환부를 확인하면서 레이저 전기 소작기와 초음파 기기 등을 이용해 암을 절제하는 시술로 개복 수술에 비해 합병증 발생률이 낮고 수술 직후 회복 기간이 빨라 그 활용도가 높은 수술법이다.
그냥 죽으려고 그랬죠. 나이 많으니까. 그랬더니요.
네.
딸이 엄마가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래서 올라와서 했어요.
그러면 수술 후에 증상은 많이 좋아지신 건가요? 건강은?
예.
네.
뭐 아픈 데도 없고.
네.
원래도 아프지도 않았는데.
네.
배를 열지 않고 수술하기 때문에, 어, 조그마한 투관창을 사용하기, 가는, 아주 가느다란 투관창을 사용하기 때문에, 어, 과거 개복술에 비해서 복벽에 가하는 손상이 적습니다. 우선 옆에 같이 개복 수술하신 분하고 같이 두면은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민망할 정도예요.
네. 네.
수술한 다음 날 일어나서 걸어 다닐 수가 있어요.
네. 어.
그리고 퇴원은 빠르면은 삼, 사 일 만에 퇴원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식사는 뭐 과거에 뭐 한 삼, 사 일 되어야 겨우 물 먹던 게 지금은 이, 삼 일? 예, 그렇게. 그리고 미음이나 식이를 이렇게 죽에서 밥으로 건너가는 속도도 과거 개복술보다는 훨씬 빠릅니다.
네.
어, 치질이나 장염 그리고 어, 암 모두가 다 어, 혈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혈변이 있으면은 일단 전문가를 찾아가지고 정확한 진찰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예, 용종이 생기면은 대장암으로 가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은 바로 되는 게 아니고 한 오 년 내지 십 년 시간이 경과한 후에 대장암으로 옮아가기 때문에 대장 내시경을 일단 한번 받으시면은 오십 세가 되면은 일단 대장 내시경을 받는 게 좋습니다. 복강경으로 수술한다고 대장암이, 대장암을 백 퍼센트 완치할 수 있다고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복강경 수술도 과거 개복 수술과 같이 암을 절제하는 수술법일 뿐입니다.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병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입니다.
대장암의 경우 평소 식생활 습관이 매우 중요하다. 육류를 섭취할 경우 야채를 꼭 챙겨 먹는다. 술, 담배를 삼간다. 식사는 규칙적으로 균형 잡힌 식단이 가장 중요. 평소 운동하는 습관을 들인다. 사에서 오 년 주기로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는다.
바이타민이 많은 야채와 과일이 필요합니다. 단 한 가지 일러주는 말이 있는데, 구운 고기보다는 삶은 고기를 들어라. 그리고 지방을, 동물성 지방을 가능하면 섭취를 줄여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고.
오늘은 성별과 나이 상관없이 최근 들어 가장 많이 증가하고 있는 대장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암은 다른 질병에 비해 그냥 방치할 경우 죽음에까지 이르게 하는데요. 오늘 알아본 대장암의 경우 평소에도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습관이 가장 효과적인 예방이라고 합니다. 고기를 먹더라도 야채와 함께 먹는 작은 생활 습관, 이런 작은 생활 습관들이 건강한 몸을 만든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건강충전 행복주치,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